녹화를 하고 해야겠죠? 자, 이번 판 교육방송은 라인하르트입니다. 탱커의 정석 라인하르트. 그리고 과거에는 엄청 강력한 화염강타를 가지고 있었지만 지금은 데미지 100짜리 화염강타를 가지고 있는 늙은 라인하르트의 모습 지금부터 보실 예정입니다. 이제 라인하르트는 기본 공격이 근접 공격인 이 망치 휘두르기밖에 없어요. 데미지는 75고요. 범위가 생각보다 넓고 이렇게 넓은 범위에 공격을 합니다. 자, 그리고 우클릭은 이제 방패 들기. 2000의 체력을 든 2000의 체력인 방패인데요. 일단 상대 위도우메이커 있네요. 이거는 처음에 따라도 시간 지나면 다시 차는 거기 때문에 과감하게 이용을 해줘도 돼요. 저런 거 다 막아주고 포탑을 우리 편이 정리해줄 때까지 방패 들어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부터 이동입니다. 힐 먹고 다 떨어졌죠? 자, 그리고 지금 고른 아리나라는 캐릭터랑 되게 시너지가 좋아요. 토르비욘이 몇 명이야?
왼쪽에 정크랫.
토르비욘 진짜 많네. 아나 궁극기를 받은 라인하르트는 잠깐이나마 겐지가 되죠. 단일 힐러들이 많네요. 자, 조금 나중에 단계로 가면은 이제 우클릭을 안 드는 플레이는 거의 안 먹히지만 가끔 상황 따라 이제 좌클릭으로 무상 찍는 그런 판이 있거든요. 이번 판은 토르비욘이 많아서 그게 조금 힘들 것 같고 방패를 최대한 이용을 해줘야겠네요. 그리고 이 시프트로 한 방에 터뜨릴 수 있어요. 각. 뭐야 이것들 무서워. 뭐야. <laughs> 안 들어갈래. 저런 건 굳이 들어가주면은 손해죠.
궁극기 충전 중이다.
아, 궁금한 거 있었어. 이거 야, 이 개구리, 개구리 자식 농락하려고. 여러분 2층으로 다 오세요. 이런 거 잡아주시고요. 포탑 어디 있을까?
콩, 콩. 궁극기입니다. 망치 나가신다는 통쾌한 이펙트, 통쾌한 사운드와 함께 데미지 주는 스킬인데, 그리고 맞은 적들은 안돼 임마 포탑. 맞은 적들은 스턴도 같이 걸려요. 바닥에 누워버립니다. 아, 이거는 힐이 빡시게 들어오니까 그냥 무시하고 죽을 때까지 쥐어팹시다. 아, 열받아. 죽어라. 아, <laughs> 진짜. 너가 이겼다. 판정이 좋은 듯 제시해요 또. 아니, 어딜 토르비온이 들어와. 좋아, 강해졌다. 야, 이번엔 안 된다. 아까는 너가 날 농락했지만. 그리고 이대로 이 기세로 위도메이커 어딨어? 루시우네?
이 거점 공격을
위도메이커 뒤로 들어왔다. 이 위에서 발소리 들리거든요.
升起来吧。
아! 이 자식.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판정이 좀 특이한 게 평타를 맞추면은 그 대상이 휘두른 방향으로 이렇게 좌우로 막 흔들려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빼면은 왼쪽으로 막 빠지고, 그 반대 방향에서도 쳤을 때 그렇게 되고. 되게 때리는 맛 있어. 지금 신경 쓰이는 게 하나 생겼어요. 모기, 어제 보이던 모기가 오늘 또 보이네요. 메이!
이거 보세요.
야, 방패를 들어주면은 우리 딜러들이 내 방패 뒤에서 딜을 해줘가지고 딱 잡아주면 되는데, 네, 슬프네요. 맥크리랑 리퍼 기타 등등 골라서 방패 뒤에서 여러분 딜하시면은 라인하르트도 행복하고 여러분들도 행복합니다. 이렇게 쓰기 위해서 있는 캐릭터거든요. 무조건 라인하르트가 팀에 있다 그러면은 몇 명 따로 노는 캐릭터가 아니라면은 다 같이 있는 게 좋아요.
이렇게 많이 얼리긴 했는데 뭐 크게 의미는 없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끝! 쉽죠? 네. 파츠도 먹었겠네요, 이 정도면.
최고의 플레이.
웨지 점프해서 쓰면은 더 센 것 같아.
앞으로 나오시지.
라인하르트는 꾹 맞고 참다가도 이렇게 한번 하면은 그 뽕맛에 잊혀서 다시 하게 되는 캐릭터입니다. 네. 진짜 이게 한 번씩 뇌리에 스쳐. 그래서 돌아가다가 아, 뭐 고를까 했는데 라인하르트의 쪽에서 마우스가 지나가면서 아 그래 그랬었지 하면서 또 고르게 되는 그런 신기한 캐릭터죠. 맞아, 방패 들고 아까 제가 메이한테 괴롭힘 당할 때의 그런 장면이 나온다면은 안 걸려요, 되게. 아, 우리 팀원 모함, 이 생각부터 먼저 들 거예요. 저도 입으로 방금은 표현했는데 우리 팀이 방패 뒤로 왔으면 좋겠다라는 입으로 표현했는데 그런 생각이 가장 먼저 드는 캐릭터예요. 한 번 더 합시다. 수비로. One more time. 그러고 보니 설명하다가 만 게 있는데 이거를 설명하려 했는데 라인하르트가 좌클릭하다가 우클릭을 빠르게 들면은 바로 막을 수 있는 그림이 나와요. 리퍼 소리 들리네. 그래서 이걸 이용해가지고 캔슬처럼 하면은 재미 좀 볼 수 있죠? 얘들아 뭐해 여기서?
동시 처치.
아, 이거 맥크리만 아니면은 사이좋게 3명 보냈는데 아쉽네. <laughs> 이거는 쉬워요. 근데 되게 쓸모있는 스킬이에요. 그리고 점프하면서 우클릭 이러면은 좀 더
오른쪽에 리퍼.
약간 순간적으로 많은 거리 이동하면서 방패 들 수 있어서 이것도 좋아요. 근데 잡아줘야죠.
꼼짝 말라. 어차피 치울 쓰레기라면 내가 치우는 게 낫지.
아, 근데 시각적으로 안 좋습니다. 이렇게 막 돌아다녀야 돼가지고. 근데 맥크리가 앞에 있다. 맥크리가 편할 때 설명을 한 건데 맥크리는 방패 위로 섬광을 던질 수 있으니까 주의해야 돼요.
오른쪽에 한조.
윈선 화난 소리 들리는데? <laughs> 아싸, 얻어 걸렸죠? 이런 거 좀 좋아요. 다인할 때 방패 이것도 뭐고 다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거예요. 2로 얼마나 빨리 적들을 많이 맞춰가지고 궁 채우는 거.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그리고 이런 거는 그냥 방패로 이렇게 가져다 대면 막아줄 수 있고요. 안 어렵죠?
오른쪽에 트레이서.
트레이서가 아닌데요? 요놈! 디바는 터트린 다음에 좌클릭하고 있으면은 피가 75 깎여서 나와요. 이거는 뭐 버그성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꼼짝 말라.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오른쪽에 디바, 디바.
디바도 카운터 별로 없는데 라인하르트가 그나마 또 카운터죠.
3명, 3명.
오케이.
자리야랑 디바 오른쪽.
아, 이거 귀찮네. 방벽 내리꽂을 때 자리야는 방벽 빠진 거 보고 깔아야 돼요. 일단 저놈은 이미 늦었고 이놈이라도 잡읍시다. 리퍼도 잡아줬네요. 오케이, 잘하셨다. 잘 오셨다. 한 대 더 맞으시고 터지고 한 대. 저렇게 피 까여서 나오죠? 잠깐만요. 지금은 아닌 것 같은데 뭐까지 거 돌격해보죠. 정신없게 좌우로 한 대, 두 대 죽고요. <laughs> 한 대. 죽어. 돌격 안 할 줄 알았지? 할 건데! 너는 죽인다. 아, 실패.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뒤늦게 터지네. 망치질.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 한 방 맞췄을 때 9% 정도 차요. 한 명당. 리퍼 찍.
디바, 디바. 끝났자. 승리네요.
승리. 최고의 플레이.
자하, 2연속 팟지. 기분 좋구만. 시프트는 이제 많이 쓰면은 감이 와요. 이게 어디로, 적들이 약간 어디로 가겠다라는 느낌이 있어. 그리고 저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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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때는 빠르지 않으니까 판정이 또 약간 후하거든요. 그래서 맞추기 쉬워요.
탁월합니다.
명예롭군.
디바 같은 애들도 맞추기 쉽고, 특히 디바 같은 애들은 그거 인간 상태에서 다시 로봇 할 때 시프트 눌러주면은 100% 거의 맞고. 아, 화염강타 이거 설명 안 했네. 실드 뚫는 거. 화염강타는 다 관통이에요. 디바 defensive 빼고. 그리고 뭐 어지간한 건 다 설명한 것 같네. 나머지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물어보세요.